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BJ귤핀입니다. 아우, 야, 진짜 이게 얼마만에 지금 유튜브 업로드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되게, 와, 근 한 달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되게 오랜만에 지금 유튜브 업로드를 했습니다.
나의 검이 깨어나지 못할 것은 없다.
네, 그래서 지금 가지고 온 컨텐츠는 뭐냐면, 일명 그냥 무법자 언덕에서 아주 그냥 무법자가 되는 겁니다. 네, 말 그대로 무법자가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이 무법자 언덕에서 그냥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 그냥 뭐라고 해야 되냐, 멍멍이 싸움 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일단 간단한 룰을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금 틀고 간단한 룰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룰을 일단은 저는 일단은 안 싸울 겁니다. 저는 일단 안 싸우고요. 네, 저는 일단 점수 폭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여기서 일단 킬을 해야지만 일단 1점을 얻을 수가 있어요.
나의 검이 깨어나지 못할 것은 없다.
네, 서로 킬을 해야지만 1점을 얻을 수 있고요. 1kill당 1점이죠. 그러면 1kill당 1점이고, 그리고 지금 현재 참여자분들 중에 여기 초보자가 있습니다. 네, 초보자 50이 있어요. 초보자 50, 은행나무 아래라고 초보자 50이 있는데요. 이 초보자를 잡게 되면 마이너스 3점입니다. 네, 이 초보자를 잡게 되면 마이너스 3점이고요. 이거 만약 저를 잡게 되면 플러스 3점입니다. 네, 저를 잡게 되면 플러스 3점이에요. 그리고 마지막까지 살아남으신 분한테는 플러스 5점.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분한테는 플러스 5점입니다. 2등, 3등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사람만 플러스 5점이에요. 그리고 현재 저 빼고 나머지 분들은 전부 다 탈 것이라던가 엘릭서 같은 거 아무것도 쓰면 안 됩니다.
검이 깨어나지 못할 것은 없다.
네, 아무것도 사용하시면 안 돼요. 원기 회복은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원기 회복은 쓰셔도 상관없고요. 붉은 결투장 대회 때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원기 회복만 쓰셔도 상관없고 탈 것이라던가 엘릭서, 포션 이런 거 하나도 쓰시면 안 됩니다. 초보자 역시 마찬가지고, 그렇게 해서 만약에 이렇게 되면 초보자가 마지막에 남을 때는 어떻게 되냐? 네, 마지막까지 초보자가 남았고, 초보자가 마지막에 남고 다른 한 분이 남게 돼서 1대1 대결이 구도가 된다. 그러면 그때는 초보자를 잡는다 해도 마이너스 점수가 안 됩니다. 네, 그때는 잡으셔도 상관없어요. 그때는 잡으셔가지고 초보자를 아주 그냥 보내버리시면 됩니다. 네, 강철 비석을 세워주면 돼요. 그럼요. 자, 간단한 룰 이렇게 일단 이해하셨습니까, 다들?
것은 없다.
자, 일단 다들 이해하셨으면 이제 곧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일단 시작은 일단 방송 delay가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3, 2, 1 시작이라고 외치면 그때부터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일단 먼저 도망다니고 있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자, 시작합니다. 카운트 들어갑니다. 3, 2, 1 시작! 갑시다. 스타트. 시작됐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한 번 죽으면 끝입니다. 한 번 죽으면 끝이에요. 한 번 죽으시면 그분은 일단은 참여하시면 안 됩니다. 한 번 죽으시면 그때부터 참여하시면 안 돼요. 구경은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똥꼬님 지금 1점 플러스 1점입니다. 미호님 잡으셨네요. 똥꼬님은 플러스 1점. 아, 지금 잠깐만. 나이트가 들어붙었어. 똥꼬님 플러스 1점입니다. 큰일 났다. 잠깐만. 예. 나이트 붙었다. 헛. 헛.
룬 블레이더의 힘을 보여주마.
자, 똥꼬님 플러스 1점. 룬실드 일단 키고 가자. 됐어. 후. 자, 일단 미호님은 죽으셨으니까 관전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관전하셔도 상관없어요. 관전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헛. 헛. 돌아다니면서 관전하셔도 됩니다. 가자. 자, 일단은 지금 굉장히 조용합니다. 여기 지금 참여자가 총 7명이거든요. 7명 중에 지금 미호님이 없어져가지고 탈락돼서 자, 지금 6명 정도 있습니다. 자, 포션은 저도 일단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원기회복은 저는 써도 됩니다. 원기회복까지는 써도 상관없어요. 포션은 먹으면 안 되고요. 일단 나 원기회복 미리 써야겠다. 아, 자, 똥꼬님 또 1점 플러스 1점 2점입니다. 현재 지인님까지 지금 탈락. 헛. 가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두 번 지금 탈락한 상태예요. 야, 잠깐만. 그러면, 야, 지금 뭐냐. 초보자분이랑 해가지고 지금 남은 게 세 분입니다. 네. 우리 호랑님 플러스 해가지고 지금 남은 분이 세 분이에요. 세 분 남았어요. 네, 지금 세 분 남았습니다. 자, 지금 저기 싸우고 있네요. 구경이나 합시다. <laughs> 오, 자, 조심하고. 저기 위치에서 내가 안 보일 거야. 지금 저기 위치에서 내가 안 보여. 내가 먼저 위에 있기 때문에 저기 위치에서 내가 안 보여. 자, 지금, 야, 어찌 보면 저기 두 분이 지금 1대1이죠. 네. 저기서 이기시는 분이 이제 지금 초보자 한 분이랑 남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난 여기, 아하! 자, 똥꼬님 3점, 플러스 3점입니다. 자, 이제 남은 거는, 이거, 야, 이렇게 되면, 지금 이제, 초보자 한 명 남았어요. 우리 호랑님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거 아직 모릅니다. 플러스 3점이라서 만약에 호랑님이 저 뭐냐 피 얼마 안 남았거든요 지금. 똥꼬님 피가 얼마 안 남았거든요. 달팽이 던져가지고 만약 잡게 되면 우리 뭐냐 호랑님의 승리가 되는 겁니다. 피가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허여. 야, 다 어디냐 근데? 여기. <laughs> 아, 네, 저는 공격 못합니다. 저는 공격 못해요. 근데 저는 공격할 수 있어요. 야, 근데 호랑님도 나 공격할 수 있어. 왜 그래? 야, 호랑님도 나 공격할 수 있어요. 호랑님이 나 공격해서 나 잡으면 3점입니다. <laughs> 호랑님이 나 잡으면 3점이야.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야, 달팽이 던지기 무섭다. 아이고야. 야, 근데 피가 왜 이렇게 깎여있냐? <laughs> 아이고야, 아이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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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맞아줄게, 그래. 아이고, 아, 아프다, 야. 아, 아프다. 아파, 아파. 야, 아프다. 그래. 아프다. 야, 그래, 아프다. 그래, 그래. 아프다. 야, 잠깐만, 진짜 좀 아픈데? 야, 잠깐만, 진짜 좀 아픈데? 그러지마, 그러지마. 오다. <laughs> 야, 지금 초보자가 그것도 없거든. 풍선도 없기 때문에. 와? 야, 대체 어딨냐? 우리, 똥꼬님은 어디 있는 거야? 야, 지금 다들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 야, 똥꼬님은 지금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지금, 우리, <laughs>
여기선 안 돼.
야, 잠깐만. 우와, 나, 와, 아하, 야. 자, 이렇게 일단은, 마지막까지, 우리, 호랑님까지 은행나무 아래님까지 잡게 되면서 우리 똥꼬님이, 자, 첫 번째 승리를, 따가네요. 아, 네. 일단 다들 중앙으로 오시면 됩니다. 아까 거기 있던 데 있죠? 네, 중앙으로 오시면 됩니다. 자, 일단 다들 중앙으로 오시면 돼요. 아, 야, 이게 뭐야?
뭔가 좀 허무한데? 어? 뭔가 좀 허무한데? 일단 중앙으로 오시면 됩니다. 자, 일단 중앙으로 오셔가지고 첫 번째 일단 승리자. 아, 우리 똥꼬님이 첫 번째 승리자가 되셨습니다. 아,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뭔가 좀 허무해가지고 걱정하지 마세요. 두 번째 경기도 일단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아, 나 금방 갔다 올게요. 기다려봐요. 이게 조금 더, 룰을 조금 더 보완해서 다시 해야겠다. 기다려봐. 일단은 첫 번째 승리자 우리 똥꼬님한테 네, 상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래도 제가 일단 얼마나 말씀을 안 드렸지만, 자,
요청을 보냈어.
오닉스 결정 세 묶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무법자 언덕에서 무법자 되기. 자, 첫 번째 경기 이렇게 일단은 끝냈고요. 자, 이렇게 일단은 녹화를 종료합니다. 조금 허무하긴 한데, 자, 녹화를 종료할게요.